안녕하십니까. 사해행위 취소와 배당이의 사건을 아주 좋아하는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도 사해행위 취소 후 대상이 된다라는 판결을 가지고 왔습니다. 채무자가 거액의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 와중에 자신의 피상속인이 돌아가셨을 때, 나는 상속을 받아봤자 결국 다 뺏길 거니까 아예 나 그냥 상속 안 받을래 라는 것에, 그러니까 상속 분할 협의에 대해서 부정을 하는, 받지 않는, 아니면 일부만 받는 그런 협의가 과연 취소 후 대상이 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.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있다라는 것이고, 그 한도는 어디까지인가? 그 한도는 상속분의 한정, 상속분까지 고려를 해서 비로소 사해행위 취소 후 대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. 즉, 채무자가 1,000만 원으로 법정 상속을 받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협의분할을 통해서 500만 원만 받았다라고 한다면, 그 나머지 부분, 1,000만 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 상속분으로 500만 원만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500만 원에 대해서는 그 분할 여부에 대해서 사해행위 취소를 제기할 수 있고, 나머지 상속인들에게 그 부분의 한도 내에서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 부분은 상속재산 분할 협의가 상속인들끼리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법률행위가 될 것인가, 또 법률행위가 된다 하더라도 과연 사해행위가 될 것인가. 왜냐하면 상속은 자기가 포기할 수도 있고 한정 승인을 할 수 있고 안 받을 수 있는 것도 그 사람의 자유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유까지 박탈하는 것은 사해행위 취소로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, 사해행위 취소 후 대상이 되고 결국 취소 후 범위는 그 사람이 상속분에 해당하는 그때까지의 그 범위까지 취소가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부분을 좀 기억을 하셔가지고 소송을 진행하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